잡읍시다. 이번 팀입니다. 이번 주. 오 초만? 카운트 했는데?
오, 사, 삼, 이, 일.
아, 지금 했는데요? 가요?
고대왕.
Orb soon. Void orb.
분산, 보수.
약간 오른쪽.
네. 하루님이 깎을 수 있으니까 그대로 해보시고. 보림님 해제. 라즈님 해제.
분산.
오케이. 원, 원래 방향으로 갔어요.
고개 약간 틀게요. 저쪽 방향으로.
아니, 정방향인데.
논님 주시고.
후추. 무적.
막시님 가시고. 살짝 틀렸어요. 살짝 준비. 대마지 이번에 맞을 때 준비. 지금 대마지.
아, 많이 틀렸다. 좀, 정면 조심해, 정면. 따라오고.
됐어요. 힐 좀, 힐 좀. 빠질 준비, 미경님. 오케이, 미경님 잘 밀었다. 빠져요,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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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쫙 빠져.
신축.
네. 가요.
일반 생존기.
Phase two.
오수, 고대왕.
Phase one.
음, 화이팅.
하나, 하나, 하나.
고생하셨습니다.
구슬 오 초죠.
좋아요.
Orb soon. Void orb.
뒤로 조금 뺄 겁니다.
분산.
고요. 아, 그냥 이 정도면 괜찮아요. 맞아요. 이번에는 안 오겠네요.
분산.
논님 주세요.
막시님 준비하시고 해제 잘해줘야 돼요.
무적.
막시님이나 블러님은. 자, 미경님 해제, 혜생님 해제.
됐고, 막심이 힐 좀 주시고.
대가님 또 주세요.
하나 없고. 자, 자기 자리로 서-, 원, 원딜은 빠지고, 밀리 조금 더 하다가, 밀리 빠져요, 이제. 글로님 힐 좀 주시고. 튕기지 마세요.
방향 좋고.
힐 빠져요. 오지마! 오케이, 딱 좋아.
이번 생명기 준비.
파이팅. 다 왔어요.
이번 생명기.
네.
한 번 더. 저 힐.
좀 더 다 왔어요.
보슬 오 초 전.
일 괜찮아요.
뒤로 조금 뺄 거예요.
우리는 이제 저쪽으로 돌아가세요.
여기 저도 힐 좀 줘야 돼요, 친구들. 방향 좋고.
해제는 잘 됐고, 방향 좋고. 다음 맞을 때 대맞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위치 안 좋아요.
대표님 주세요.
지금 대맞이 써요, 그냥.
교란의 그림자.
써요, 써. 나이스. 글로님 해제. 자, 해제할 사람 없고.
방향 좋고.
마지막 글로님 맞고. 다 왔습니다. 딜 아주 좋아요. 됐어요. 원딜은 빠지고, 밀리 빠질 준비. 마지막 잘 챙겨줘요. 빠져요, 밀리도 빠져. 밀리 빠져.
서로 오지 말고 조금 옆으로.
이쪽 다이아로 가요, 다이아로. 됐어요. 자, 이건 잡은 것 같다.
일 번 생용기.
네.
자, 생명 집중, 생명기 다 쓰고.
아까 모든 거 생수도 먹고, 또 Zon'ozz도 되면 도트 좀 걸고.
아, 지금 물약 먹어야 되겠구만.
네. 잡고 저쪽 모이면 옹심 쓸 거예요.
이번 한 번 튕깁니다, 한 번.
절망히로님 걸리면 그냥 해제하지 말아버려요. 네, 너무 좋아요. 마지막 튕기는 것만 잘. 앞으로 가지 마시고. 삼, 이, 일, 옹심.
교란의 그림자.
쓰자, 옹심 쓰자.
저 해제해줘요. 레디 해제. 됐어요.
그럼 내가 데리고 와서 바로 먹을게.
네. 면 먹어.
어, 왜 안 먹어? 어, 좋다.
해제.
생, 내가 다 위치로, 위치로.
자.
생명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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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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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속. 내가님 오속.
광폭 십이 초. 충분해요. 네. 네. 물약. 물약. 그냥,
따라오고.
그냥 잡았어요. 잡았어. 광폭 다 암사. 아유, 진짜 기 존망. 똥보스.
<laughs> 아, 아, 진짜 백퇴했다.
<laughs> 아유, 힘들어.
씨.
아유.